신인 작품상 수필가 박범정. 위의 분은 문학 전문지 계간에서 제정한 제130회 신인 작품상에 당선되었으므로 이 상패를 드립니다. 드리는 분은 이와 같습니다. 축하합니다.
네, 작품 표 받으시고 촬영하시겠습니다. 자, 축하 꽃다발 준비하신 분 이동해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먼저 이 자리에서 이렇게 큰 상을 받게 돼서 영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이 상은 <laughs> 제가 고등학교 때 대전고등학교를 나왔는데요. 고등학교 때 문학상, 백일장, 장원상을 받고 나서 처음입니다. <laughs> 그 이후에는 현업에 제가 이제 노무사 일을 하고 있는데 현업에서 일을 바쁘게 하다 보니까 글을 잘 못 썼는데 이제 최근 들어서 몇 년 전부터 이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상까지 이제 받게 돼서 대단히 이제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우리 중학교 은사님이신 김용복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같이 와서 축하해 주신 우리 문화예술 대전예술사랑 토파즈 그 사무처장님하고 우리 회원분들이 같이 축하해 주고 오셨는데요. 같이 <laughs> 해서 감사드리고요. 문화예술을 통해서 저희 어떤 문학적인 어떤 창작력과 그리고 저는 그림도 좀 같이 그리고 있는데요. 그림에 대한 어떤 발상까지 같이 해서 대전문화예술사랑의 어떤 중요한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